국내 유일 궁금한 북한 방송을 생생하게 전달해드리는 북마크 TV 시간입니다. 좀 잘생겨 보이는데 오늘?
하, 티나요?
무슨, 무슨 일인가요? 어, 티 확 나요.
아니, 오늘 또 녹화 날이잖아요.
네.
어제 뭐 마스크팩도 좀 하고 잠도 푹 자고 하니까 네, 티가 나나 보네요.
음, 네요? 어. 근데 이 북한 사람들도 피부 관리 할 거잖아요.
네.
뭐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쵸.
북한 사람들의 꿀 피부 비결인데요.
네.
지금 바로 공개할게요. 여기는 무슨 백화점 같은데요?
화장품의 종류가 다양해지고
음.
뭐 향수부터 립스틱까지 다 있는 것 같아요.
화장품의 종류가 다양해지고 질적 수준이 높아지는 데 따라 우리의 화장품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평양 제일 손님들의 수가 나날이 늘어나
시사 브랜드, 굉장히 명품 브랜드.
네, 저 한 번도 못 써봤어요. 네.
<laughs>
올해 삼팔 국제부녀절에만도 우리의 화장품
음, 저거를
치워버립니다.
판매량이 수입 상품 판매량보다
어, 쓰는 게, 어, 개성 고려인삼 물크림?
아. 물크림이라 적혀 있잖아요.
네.
저 처음 들어보거든요.
북한에서는 로션을 물크림이라고 해요.
아.
뭐 스킨을 살결물.
살결물?
네, 이 외래어 사용을 좀 북한에서는 자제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 모든 화장품 이름들이 우리랑 많이 다른데, 어, 말이 조금 그 어색하긴 하죠.
발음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살결물.
세계적인 경쟁력을 가진 질 좋은 은하수 화장품들을 계속 개발 생산하고 있는 평양 화장품 공장입니다.
지금 나오는 거는 북한에서 제일 인기 많고 유명한 은하수 화장품.
아, 브랜드명이 은하수 화장품.
네.
입니다. 그것은 이들이 지식 자원을 보공으로 투쟁해오는 공장이 자기의 힘이 제일이라
신의주 화장품 공장에서 만드는 브랜드는 봄향기.
봄향기.
음.
약간 이름 자체가 어, 봄향기는
네.
다
젊은 층을 타겟으로 한 것 같고 은하수는 약간 이제 어머님들.
음, 음, 음. 어머님들.
예.
<laughs>
심장마닥에 쪼아받게 됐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을 자체의 힘으로 한다. 이제는 이것이 이 공장 사람들 누구에게나 굳어진 습격입니다. 그것은 이들이 지식 자원을 봄향기 화장품 하면 사람들은 그 주성분인 유명한 개성 고려 인삼을 제일 먼저 떠올립니다.
아니, 화장품에 그 비싼 인삼을
공장이
아,
넣었다고요?
없애며 자외선과 노화를
인삼이 노화 방지에 좋다고 하잖아요.
아.
그러니까 화장품으로 안 만들 수 없었겠죠.
탈모 등의
북한의 화장품들은 가격대가 어떻게 되나요?
이 장마당에서 파는 화장품 한 세트가 중국 돈으로 한 백 위안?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만 칠천 원이니까 네, 비싸죠.
만 칠천 원? 엄청 비싼데요?
그런데 외국 관광객들이 사기 위해서는 열 배가 더 들어가요. 한 십칠만 원 정도?
아.
그러니까 내수용하고 수출용하고 가격이 다르다고 합니다. 네.
북한에서는 만약에 내 여자친구가 내 애인이 화장을 곱게 하고 나왔다.
네.
그럼 굉장히 좀 특별한 곳을 가야 되겠네요.
그런 날 가기 좋은 곳이 있는데 어, 데이트하기에도 좋고 또 가족끼리 가기에도 좋은 곳이에요.
굉장히 어, 궁금해지는데요.
음.
어떤 곳인지 함께 보시죠.
절세 미인들을 흠모하며 따르는 칭송의 마음이런가. 세계 오 대륙의 갖가지 동물들이 모여 희귀한 동물상을 펼쳐놓은 중앙동물원의 선물 동물들. 대륙과 대양을 넘어 여기
수족관도 있네요.
굉장히 악어, 오,
동물원의 보금자리를 펼친
와, 저 악어 진짜 좋아해요.
악어까지. 하마.
동물들을 깃든 것은 절세 위인들을 기쁨 속에 모시고 싶은 만민의 다음 없는 흠모심입니다.
평양에 있는 중앙동물원이라고 하는데요. 이천십육 년에 준건한 곳이래요. 한 이백칠십만 제곱미터? 그 정도.
야, 그래도 굉장히 넓네요.
굉장히 넓죠, 지금 보면은. 음.
동물원의 특성이 살아나게 범아가리 모양으로 재미나게 정문을 형성한다면
호랑이 입속으로 저희가 통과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아, 옛날에 저런 거 참 많았었는데.
뭔가 오!
오.
약간
오, 이거 괜찮은데요?
동물 구입을 위한 구체적인 대책을 세워주셨습니다.
호랑이.
호랑이 사자는 기본 있어야죠.
역시 동물의 왕.
왕들이니까. 어머, 쟤들 싸우는 거야?
아니, 근데 소인데?
어? 어?
식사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 우리 호랑이들?
아, 진짜?
없습니다. <laughs>
어?
어? 저 백호 아니에요?
백호예요, 백호.
보기가 정말 힘든 건데.
와, 시베리아 호랑이 중에서 백호가 태어날 확률은 십만 분의 일이라고 그랬거든요.
지금 네. 십만 분의 일?
완전 진짜 로또 수준인 거예요.
정말 귀한 몸이네요.
특별 비행기를 내서 실어다가 우리 인민들에게 보여주시려고 데려왔다는 말을
무려 수십 톤이나 다 하고 있지만 이제 이 모든 것을 이제 전 국가적으로 이제 해결해 주는 체계가 정말 중요하게
국제적으로 멸종 위기에 처한 아주 귀한 그런 동물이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이런 진귀한 동물이 우리 중앙동물원에 모험자.
어, 얘네들은 풀어놓은 건가요, 아예?
<laughs> 모형이거든요?
오, 아니구나. <laughs>
이게 뭘 풀어놓은 걸 모형인데 누가 봐도.
나는 진짜 코끼리인 줄 알았어.
인민의 문화정서 생활 고점으로 훌륭히 꾸려진 중앙동물원으로는 수많은 근로자들과 청소년 학생들이 찾아와서 즐거운 휴식의 한때를 보내고 있습니다. 신비한 바다 세계를 그대로 펼쳐놓은 수족관과 소나무 우거진 주변 풍치와 잘 어울리면서도 해당 동물들의 서식지를 방불케 하는
저는 동물도 동물인데 이 물고기들.
네. 음.
뭔가 내가 바닷속으로 들어간 것 같고.
맞아요. 네. 근데 사실 수족관 같은 데는 남녀노소 없는 것 같아요. 다들 너무 좋아하는 곳 아니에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럼요. 신기하죠.
자, 이번에 들어갈 곳은 어딜까요?
선물동물관?
선물동물이 뭐예요?
육십여 종의 구백여 마리 동물들 보내서
김정은 위원장이 동물원에 선물을 보낸 거예요, 한마디로.
음.
그리고 외국 정상이 선물한 동물들을 이렇게 선물동물이라고 해서 한꺼번에 모아놨어요.
특색 있는 선물동물관을 선물로 올렸습니다.
저 동물들을 어떻게 데리고 왔을까요?
이 북한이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아프리카 그리고 아시아 비동맹 국가들과 활발히 교류를 했거든요.
음. 네.
그때 희귀 동물들을 손쉽게 들여왔다고 해요.
하...
서로 약간 우정의 표시 이런 거겠죠?
오늘 이 시간에는 애완용개들의 간단한 산수 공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공부를
한수?
강아지가 산수를 어떻게 해요?
시작하겠습니다.
설마. 어.
머리 보고 놀랐는데요?
세찬, 제자리에 똑바로 앉아요.
아, <laughs>
쳐볼까요? 세찬, 제자리에 똑바로 앉아요.
저게 가능해요?
이십오 번.
제자리 똑바로 앉아요.
말을 알아들었어요.
둘 더하기 둘. 이 문제는 누가 맞춰볼까요? 아! 맞았습니까?
아, 저, 정답이 사라고 네 번 짖는 걸.
네 번 짖는 거예요, 지금? 와, 저 말이 안 돼.
조련사랑 뭔가 대화하면서 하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소통을 하면서.
아이쿠. 어, 백덤블링. 쭉
덩크슛. 덩크슛 한 거예요, 지금?
들어갑니다. 원숭이가 농구를 하네요. 북한에서는 오락거리가 별로 없잖아요.
우리나라만큼 많지 않죠.
근데 뭔가 동물들의 서커스, 동물들의 저런 쇼, 굉장히 큰 재미가 아닐까 어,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니까 뭐 날씨 좀 좋으면 그냥 첫 번째 영순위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북한 동물원도 우리나라와 다를 바 없이 규모도 크고 동물도 어마어마하게 많네요.
네.
먹잇값이 사실 저는 좀 걱정이 되는데요.
음. 사실 북한이 극심한 경제난을 겪은 시절이 있었잖아요.
네.
이 동물들 줄 먹이가 실제 없어서 많은 동물들이 폐사하기도 했대요.
음. 아이고.
네.
그래도 아까 뭐 북한 티비를 봤을 때는 동물들이 활기차고 좀 건강해 보였거든요.
네. 이 김정은 위원장이 중앙동물원을 어떻게 보면은 북한 체제의 어떤 선전수단으로 어, 활용을 하고 있으면서 이 동물원 환경이 상당히 좋아졌다고 합니다.
음.
네.